둘이 같이 비비면 되겠네. 예? 둘이 같이 비비면 되겠네.
소성리 주민들 이대로 편히 살게 좀 냅둬라.
우리 편하게 한번 살아보자.
끝까지 싸울 거다. 사드가고 평화오라.
늘 내 청춘.
땅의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 아들 딸이 잘 되라고 행복하라고 마음으로 빌어주는 민들레인데 사드투쟁 네 웃음에 욕하지 마라. 나에게도 아직까지 청춘은 있다. 사드 벗고 평화 심자 민들레 투쟁. 사드빼 사드빼 민들레 함성.
평화의 땅에 화해의 싹을 틔워내리라. 사드 가고 평화오라. 우리의 땅 우리의 힘으로 우리들의 작은 기도가 세계 평화의 길되리라. 세계 평화의 길되리라. 평화를 빕니다.
21년 1월 9일 불법 사드기지 앞 아침 평화행동을 임을 위한 행진곡 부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은 각성하라!
문재인은 각성하라!
국방부! 야, 국방부! 대한민국에서 싹 꺼져라! 대한민국에서 싹 꺼져라!
미군 빼라!
미군 빼라!
경찰 빼라!
경찰 빼라!
당장 빼라!
당장 빼라!
소성리 사드 반대 투쟁을 통해서, 미군기지 반대 투쟁을 통해서, 경찰하고 싸우면서 이 거대한 투쟁을 통해서 종전선언 평화협정 하면서 자주적인 정말 우리가 우리 민중의 뜻이 관철되는 나라가 되는 쪽으로 가고 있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사드 뺄 때까지 우리는 계속 몽둥이를 든다.
불법 공사 강행하는
불법 공사 강행하는
미국은 물러가라.
미국은 물러가라.
법원법 철폐하라.
이거 다시 보내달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73년인데. 올해 거 다시 보내달라고.
그러네. 아, 그러네요.
그렇군.
아니, 아니면 거기다가 삼자 바꾸면 되지. 그래 되겠다. 삼자 바꾸면 되지.
이 소성리 마을의 그 투쟁의 원동력이 할매들한테서 나오는데 할매들 다치면 큰일 나. 그 책임 또한 그 내가 면하기 어려워. 할매들하고 같이 앉았다가.
또 그 경찰들 또 올라올 때 됐나?
예.
요새는 안 오대.
검찰.
안 추우세요? 야, 어여서. 에? 어디 가는겨? 요새는 덜 가도 안 돼요.
에?
우리 요 지킬 때는 좀 가지 마지.
더 천천히 할까요?
에?
더 천천히 할까요?
오지 마라 카이.
어제 가서 또 갔다 왔어요.
괜찮으면 차나 또 걸어 들어가서.
괜찮으면 그래 할게. 괜찮다 이야기할게. 어제 갔다 왔어 또.
그러면 차 타고 가려고 사실 보다 가겠지.
<laughs> 맞아.
뭐 전부 거짓말쟁이들 아니더나.
주민들이 굳이 이곳을 올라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안 와도 이것을 지키고 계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분들은 연대 오신 분이고 우리 상황실 식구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지만 마을 주민들이 함께하는 이곳을 지키고 있다는 것을 외부에서도 물론 알아야 되겠지만 국방부에서도 주민들이 나서서 하는 게 훨씬 더 이 투쟁의 의미가 더 있는 것 같고, 그렇지 않았을 때는 지킴이하고 이렇게 오면 국방부나 경찰들이 지나가면서 때로는 시비도 건다고 합니다. 왜 당신들은 주민이 아니지 않느냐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했는데 주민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서부터는 그런 얘기들을 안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일주일에 적어도 한 3, 4일 정도는 주민들이 함께 하려고 노력을 하고 지금 일주일에 3일은 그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
배추가 달아요, 그죠?
네, 배추 맛있어요.
그러니까 참 농사를 잘 지실 거야. <laughs>
이게 고기가 들어가는 거야.
응?
이 찌개. 고기 있다, 고기.
그 김치찜 아니에요? 동영상도 사실은 중요한 기록이니까 나는 기록으로서의 지금 현재로서는 우선은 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번에 아사히 찍었던 것처럼, 그리고 이제 그 전에 뭐 우리 소성리 저기들 그냥 그 커트커트 자유롭게 좀 찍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기록이고, 지금은 그렇게 그 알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짤막짤막한 거를 좀 많이 만들면 좋겠어. 그냥 긴 시간을 하는 프로젝트는 따로 하더라도 짤막짤막한 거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나는 오늘 소성리에 하루 해가지고 수요일 소성리에서 일어난 그 저기를 그냥 아주 카트카트해서 짤막하게 올려도 그냥 소성리의 하루가 되잖아요.
천지연기야심정 안사여이야심 천지여와 동일체하여 천지동심정.
하나님, 평화를 위해 힘쓰는 성주와 김천 주민들과 원불교 교도들과 모든 연대 시민들을 기억하소서. 어제 정권은 또다시 소성리를 학대했습니다. 어제 침입은 바이든이 취임하자마자여서 문재인 정권이 바이든에게 바치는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경찰이 우리를 고착하는 가운데 트럭 30여 대가 들어갔습니다. 작년 11월 27일 장비 반입을 못한 까닭에 경찰이 이번에는 독하게 감정적으로 행동했습니다.
지금 부회장님이 차량을 막고 있습니다. 예, 차량 중단됐습니다. 잠시 차량 중단됐습니다.
격자 위의 여성을 흔들어서 떨어뜨려 부상을 입히기도 했습니다. 시민의 안전은 아랑곳하지 않는 아주 야비하고 고의적인 진압입니다. 정권은 코로나가 한참 성행하는 작년과 올해에만 6번째 침입을 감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부터 따지면 이제 5월 29일 날 한 번 있었고, 7월 2일 날 있었고, 그다음에 또 8월에 있었고, 그다음에 10월에 있었고, 11월에 있었고 그랬거든요. 사드 기지는 미군 기지이잖아요. 미군 기지이기 때문에 한국 정부의 바람대로 되는지도 의문입니다. 사실은.
사드 뽑고 평화심자.
사드 뽑고 평화심자.
미군 뽑고 평화심자.
미군 뽑고 평화심자.
우리들의 작은 기도가 세계 평화의 길이 되리라. 사드 가고 평화오라. 우리의 땅 우리의 힘으로 우리들의 작은 기도가 세계 평화의 길이 되리라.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지켜내리라. 전쟁 없는 평화의 땅에 화해의 싹을 틔워내리라. 사드 가고 평화오라. 우리의 땅 우리의 힘으로.